이번 시간은 여러분들 그 이준석 대표가 지금 뭐 경향신문하고도 인터뷰하고 지금 아주 바쁘게 다니고 있습니다. 정치가라는 사람이 지금 우쭐해갖고 지금 뭐 정신없는 그 사람이 그 와중에도 경향신문하고 인터뷰하고 등등등 인터뷰한다는 거는 뭘 말하냐면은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는 분명히 우리가 이제 영어로는 between the lines라고 했어요. between the lines. 그 친구가 하는 말 중에 의미심장한 말이 있다는 겁니다. 언중유골이랄까? 언중유골, between the lines 이렇게 되는데 read the between the lines 우리 영어로 얘기합니다. 예? 행간을 읽어라. 제가 이준석 씨 얘기를 딱 들어보니까 느낀 건 뭐냐면 이 친구가 우파의 분열책을 쓰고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우파의 분열책이다 이렇게. 예? 예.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이 친구의 정치에 대해서 상당한 의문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상당한 의문이 있다. 왜? 자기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안철수랑 만났다 뭐 이러면서 그러면서 안철수와 이거 어떻게 했는지 이게 슬쩍 하려고 하면서 윤석열 씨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굉장히 못마땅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 쉽게 얘기하면 오지 말라는 거지. 응? 제가 볼 땐 그래요. 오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윤석열 씨가 만일에 이준석과 타협을 해서 들어간다. 어? 그러면 윤석열 씨의 미래는 없다고 봐요, 저는. 왜 그러냐면 윤석열 씨 장점은 뭐냐? 기계, 강직, 그리고 어떤 그 반화적인 기준도 있지만 정의와 공정에 맞는 사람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이준석 같은 37세 얼마 되지도 않는, 정말 내가 볼 때는요, 그 이준석의 관상을 보거나 그 눈동자의 어떤 빛을 보면은 아니다라고 봐요. 저는 정말 아니다. 아, 국힘당이 망하려고, 국힘당이 망하려고 이러는구나 하는 걸 저는 확신하고 있고요. 그래서 만일에 윤석열 씨가 이준석이한테 굽히면서 들어가서 대권 경쟁을 한다? 저는 윤석열 씨의 미래는 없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친구가 말하는 거 보면 의도가 확실해요. 뭐냐면 윤석열 고립화 작전에 들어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적대적인 마음이 많은 거예요. 마치 누구처럼? 더불당처럼. 그러니까 더불당과 이준석의 마음은 같다 이거예요. 제가 볼 때. 이건 그러니까 저의 뇌피셜입니다. 이준석과 더불당의 마음은 같다. 똑같은 세력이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거기에 들어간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럴 바엔 대통령도 할 필요 없습니다. 윤석열 씨가. 뭐하러 대통령 합니까? 자질이 안 되는데. 에? 에. 검사로서의 윤석열과 정치가로서의 윤석열이 있다. 근데 우리가 바라는 것보다 정치가로서 윤석열 아닙니까? 그렇다면 보다 강직하고 공정하고 그리고 굽히지 않는 기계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준석이 말하는 말 따위를 한번 보십시오. 그 말을 듣고도 거기 들어간다? 그러면 제가 볼 때 그건 뭐 터무니없는 얘기죠. 터무니없는 얘기고, 그래서 저는 이 이준석이가 딱 한 지금 보이고 있는 행마, 안철수 만나고, 그래서 싹 이렇게 하고, 그러면서 윤석열 씨에 대해서 아, 네 맘대로 해. 원래든 말고 당신 안 해도 상관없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최재형 씨까지 이제 대권에 나온단 말이에요. 최재형 씨까지. 물론 최재형 씨를 뭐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 저도 좋아해요. 저랑 똑같이 해주시니까. 근데 내가 걱정하는 건 뭐다? 야, 이거 완전 춘추전국 시대는 거죠. 춘추전국 시대. 5, 16국이 되는 거죠. 춘추전국 시대 5, 16국. 자, 이랬을 때 제가 지난번 동영상에도 얘기했지만은 내년 대통령 선거까지의 그 어떤 그거는 정치 드라마다. 많은 일들이 발생할 겁니다. 대한민국 헌정사 이래 이 가장 그 혼란했던 것이 이제 광복 전후 5년 아닙니까? 그 못지않은 혼란한 그런 상황이 연출될 거라고 제가 보고 있습니다. 예. 아마 그래서 상당히 흥미진진할 거라 보고 있고요. 이 이준석 씨의 사주를 한번 보면요. 우선 기토일간. 기토는 신약한 사주인데 기토 신약까지는 알겠는데 여기에 편관시성이 너무 강해요. 그러니까 뭐다? 으스대기 좋아한다. 과장돼 있다 이렇게 봐야 돼. 관이 너무 강한 사람, 편관이 너무 강한 사람보다 약간 과장될 수 있어요. 액션이. 그 기토는 뭐냐면요. 겉은 말았는데 조금만 들어가면 음침해요. 그러니까 습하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약간 이중성격이라는 얘기예요. 기토는. 경금은 윤석열 씨 경금이죠. 경금보다 순진순수하다, 담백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이준석이 기토는 뭐다? 음흉하다 보시면 돼. 나이 어린 친구가 기토가 두 개나 있어요. 무지하게 음흉합니다. 예. 그래서 기토는 뭐다? 이중성격이다. 왜? 겉은 말랐는데 조금만 파고들면 이게 습하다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이중성격이라고 얘기해요. 기토를. 올해 당대표 된 것보다 신축년에 신금이 을신축으로 쳐냈기 때문에 관을 균형 있게 만들었어요. 자기하고. 그러니까 출세한 거다 봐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는 누차하겠지만 이 뒤에 있는 숨어있는 세력들이 이준석이가 되도록 어떻게든지 밀었다 이 얘기예요. 왜? 자기들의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올해 그래도 몇 달 남은 운이 그래도 좋기 때문에 저는 사실 뭐 개인적으로 좀 걱정이 많아요, 사실은. 왜 걱정이 많냐면은, 윤석열 씨가 너무 순수하고 착한데, 순진한데, 과연 아무리 레이더가 좋고 촉이 많아도, 촉이 좋아도 이런 음흉한 세력들과의 전쟁에서 잘 대처해야 되는데 라는 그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준석 뒤에는 뭐 김종인 뭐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김종인 씨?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이준석 이 사주도 애늙은이에요. 애늙은이. 애늙은이. 뭐다? 기토가 두 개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예. 굉장히 지금 중요한 시점이에요. 제가 볼 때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